테스트 한번.
네, 어, 아, 잘 들리나요? <laughs>
아직 안 떴어요.
네. 음, 이제 라이브 시작되네요. 네. 음, 음, 네. 네, 아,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어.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그 노인이 보여주었던 일종의 따뜻한 시선을 저의 삶 가운데도 좀 적용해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이, 이 노인이 굶주리고 있고 잘 곳이 없어서 방황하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 관심을 보였던 것처럼 내 주변에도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있거든요. 한 지체의 묵상을 나눠드리겠습니다. 한 자매님께서 십팔 절 말씀을 가지고 묵상을 해주셨는데 십팔 절에 나를 자기 집으로 영접하는 사람이 없나이다, 이 본문을 가지고 묵상을 해주셨는데, 영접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던 건 레위인의 모습이었지만 그 당시 하나님도 그러한 대접을 받고 계셨을 것 같아 마음이 아픕니다. 하나님이 오려 하셨는데 우리가 준비되지 못했던 것은 아닐까. 이 시기가 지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나를 자기 집으로 영접하는 사람이 없나이다 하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너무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포인트인 것 같아요. 영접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던 건 레위인이라는 표면적인 한 사람의 등장으로 그 사람이 영접할 만한 사람이 없었다라는 게 본문 안에 나오지만, 그 당시에 하나님도 이런 대접을 받고 계셨던 것 같아 마음이 아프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또 제목을 붙여주셨네요. 주님, 주님 없는 사사시대의 사람들처럼 살고 싶지 않아요. 오늘도 도와주세요. 도와주실 거라 믿습니다. 네, 분명히 주님께서 도와주실 거라고 믿습니다.
날 위해 십자가에.